7-나-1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 결산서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사립학교 전체이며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5월은 당해년도 예산이며 9월은 전년도 결산입니다. 자료 기준일은 정시 2차 5월 공시에는 당해 학년도 본예산서이며 당해 학년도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산 내용이 공시됩니다. 두 개 이상의 학교가 예결산을 통합 운영하는 경우 예결산 관리 학교에서만 단독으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결산 관리 학교 외 학교는 제외 처리되므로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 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도 마감을 해주셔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유치원 통합운영 초등학교의 경우 유치원 예산을 포함하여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인데 학교정보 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정보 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나이스 기관 마스터 담당자분께 학교정보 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은 하지 않고 자료 취합을 하는 항목으로 에듀파인을 사용하는 학교의 경우 에듀파인 담당자가 K-에듀파인 학교 회계, 예산관리, 예산 편성, 예산 확정 메뉴에서 회계 연도, 당해 연도, 예산 구분, 본 예산을 선택하여 조회한 후 본예산 확정 여부를 확인하고 공시자료 전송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취합 메뉴에서 공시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여 취합 버튼으로 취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취합 작업이 완료가 되면 취합자, 취합 일시, 진행 상태, 취합 데이터 유무가 확인됩니다. 진행 상태가 취합 완료로 보여지고 취합 데이터 유무가 유로 보여진다면 정상적으로 취합이 완료된 것이므로 자료 등록 메뉴에서 취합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취합 데이터 유무가 무로 보여진다면 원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지 않은 것으로 에듀파인에서 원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었는지 확인하고 예산 확정 메뉴에서 공시자료 전송 후 다시 자료 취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에듀파인 원자료 경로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인데 자료 취합 메뉴에서 해당 공시 항목이 보여지지 않거나 자료 등록 메뉴에서도 해당 공시 항목이 보여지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예산서, 세입 세출의 과목에 대한 상세 설명은 시도교육청 학교회계 예산 편성 지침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서의 세입 예산 합계와 세출 예산 합계 금액이 일치해야 합니다. 에듀파인에서 취합된 자료는 정보공시에서는 수정이 불가하므로 취합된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 에듀파인 담당자가 에듀파인 메뉴에서 자료를 수정한 후 K-에듀파인, 학교회계, 예산관리, 예산편성, 예산확정 메뉴에서 회계연도, 당해년도, 2021년 예산 구분, 본예산을 선택하여 조회한 후 본예산 확정 여부를 확인하고 공시자료 전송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자료 취합 메뉴에서 다시 자료 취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에듀파인 미사용 학교는 자료 취합 절차 없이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듀파인을 사용하는 학교의 경우 입력 근거 자료는 자동으로 등록되므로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에듀파인 미사용 학교의 경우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 자료를 직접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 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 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학교 상황에 맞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업무관리 시스템 문서 번호, 학교 파일 시스템, 출력 문서 보관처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하시면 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으로 등록 작업이 완료가 되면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의 제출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여 공시 제출자료 검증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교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모두 선택하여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여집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여지는 경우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 에듀파인 사용 학교는 에듀파인에서 자료를 수정한 후 K 에듀파인 학교 회계, 예산관리, 예산 편성, 예산 확정 메뉴에서 회계연도, 당해연도, 예산 구분, 본예산을 선택하여 조회 후 본예산 확정 여부를 확인하고 공시자료 전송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다시 자료 취합을 하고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에듀파인 미사용 학교의 경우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 오류인 경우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여집니다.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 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여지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여지도록 하거나 인정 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다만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되면 제출자료 검증이 불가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7-나-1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 결산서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